예, 안녕하십니까. 스마트 굴착기입니다. 예, 오늘은 아, 중앙 녹지대 아, 그 토사를 받을 거거든요. 오늘 스데바를 봐야 되는데 어, 이만큼 봐줄 거예요. 오늘 오늘 스데바를 봐야 되는데 아, 토질이 좋긴 좋아야 될 텐데 어떨라나 모르겠어요. 덤프가 밟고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못 들어가면 좀 골치 아파요. <laughs> 어, 퍼 날려야죠. 네, 어, 녹지대 제가 그 가운데 여기 팠잖아요. 놀이지구 제일 밑에 그 석고, 그 다음에 어, 맹한 거, 가운데 맹한 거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여기 부직포 밑에 골재가 있어요. 골재가 있고, 그 다음에 방수, 요, 요거 있잖아요. 부직포하고 방수, 뭐 옆에는 뭐 방수 같은 거고요. 이 밑에는 부직포더라고, 물이 들어갈 수 있게. 예, 그런 식으로 깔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 작업 하는 게 보편적으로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버거워요. 어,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해야 되니까 은근히 그냥 토사 갖다 메꾸면 끝나는 거잖아요, 정리만 하면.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스데바 보러 이쪽으로 왔습니다. 네, 드디어 어, 한창 왔습니다. 왔, 왔으니까 아, 이게 부직포가 또 밀릴지를 몰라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걸 싹 눌러줘요. 천천히 부시라고요. 아, 여기가 부직포가 눌릴지 모르니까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아, 이렇게, 어, 두 대째, 아, 지금 벗습니다. 이렇게 벗을 때는 그 부직포가, 어, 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떠가지고, 어, 이쪽 가 쪽으로, 어, 가 쪽으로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어, 이런 식으로. 아, 흙 좋네요, 아주. 이게 흙에 밀려가지고 그 방수포가 밀릴 수가 있거든요. 잘못하면 흙이 잘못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딱 해주고. 네, 이렇게 골재로 이렇게 흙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천상 장비 자리가 안 나왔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골재에 흙이 있으면 이렇게 치워주면 돼요. 괜히 흙 계단에 묻어나와 가지고 많이 묻어나오고 또 뭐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오늘 예감이 아, 좀 바쁠 것 같은데요, 느낌이. <laughs> 지금은 덤프를 한 대 누가 빼가 가지고 조금 편한데, 아, 세 대만 버걸 것 같아요. 테니 상태 할 거거든요. 아, 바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조금 수분 없는 걸로 좋은 걸로 달라 그랬거든요. 왜 그러면 덤프들이 나갔다 들어갔다 하면 그 빠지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수-, 직선 구간에서는 조금 밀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 코너링에서 빠지게 되면 차가 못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똥, 똥탕이거든요. 그런 건 스데바 보시는 분들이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서로 공유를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전에는 한 다섯 차, 한 여섯 차 정도는 한 좋은 걸로 줄 것 같아요. 벌써 머리 치기 전에 벌써 하나가 또 오는데요. <laughs> 와, 어, 아, 이런 거는 이런 식으로 뭐 급할 거 없습니다. 어, 오면 조금 세워놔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아, 차를 돌려야 되겠어요. 아, 블레이드 있는 쪽으로. 이게 스데바 볼 때는 공터들은 블레이드도 한번 하거든요. 어, 대충 피고, 어, 블레이드를 밀어주고. 어, 문짝 치지 말라고 했는데 문짝 치네. 문짝 치면 안 돼, 저기.
아, 덤프 사장님도 공식대로 싹 한번 내려가면서 가야 되는데, 아, <laughs> 아, 네, 여기 이렇게 살짝 바퀴 밟은 깊은 데는 이렇게 살짝 채워주고, 그래가지고 이 스데바도 그냥 한 번에 정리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바가지를 탁탁 찍어가지고 밀 때 밀고 이렇게, 그죠? 땡길 때 땡기고 이런 식으로 싹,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싹. 공투들은 이런 게, 이런 게 편해요. 딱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제 브레이드로, 아, 흙을 조금 덜어줘야 되겠네. 여기가 바퀴 자국 있는 데가 저 브레이드로 이렇게 싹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벗개질을 해주면, 어, 덤프들이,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줘요. 이쪽으로 오라 그러면 싹 돌려줘요. 근데 느낌이, 느낌이요? 어, 스데바 멋진 거를 보여드리라 했더니 느낌이 안 좋아. 내가 딴 데로 갈 것 같아, 느낌이. <laughs> 이렇게 바가지 들고 있으니, 아, 아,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데 처음에는 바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내 느낌이 딴 데로 갈 것 같아. 아, 전화 올 것 같아. 아, 덤프들이 됐으면 왜 털고 안 나가냐면, 그 적재하면서 위에 흙이 안 떨어진 게 여기 돌아 떨어질 수 있으니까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내리고 가는 거예요. 문짝도 안 때리려고 살살. 우리 바로 옆에가 아파트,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파트거든요. 우리 아기들이 또 잘 수가 있으니까 어, 깨우면 안 되잖아. 우리 꿈 날아간 친구들. <laughs> 이런 식으로 바퀴 자국 채워주고, 아, 이렇게 밀어주면 돼. 어, 브레이드를 이렇게 싹 밀어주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대량으로 스데바 볼 때는 바가지로 대충 피고 브레이드로 팍팍 밀어야 되거든요.
제가 그 스데바를 그렇게 뭐 한 몇 개월을 봐도, 내가 세종시 있을 때는 진짜 스데바를 많이 봤거든요. 암스데바를요. 계속. 근데 어 진짜 주행보다가 저는 이때까지 이제 뭐야 이십삼 년 동안 일하면서 장비 그렇게 굴려면서 주행보다 나가본 적은 없어요. 와, 다른 분들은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도 있긴 있는데 그렇게 토끼 놓고 다녀도 나간 적은 그냥 운이, 운이었는지는 몰라도 지금까지 주행보다는 나가본 역사가 없어요. 이렇게 스데바 그렇게 많이 보는데도. 또 저는 이렇게 토끼 놓고도 많이 다니거든요. 근데 오일을 잘 갈아줘서 그런가 아니면 그냥 운이겠죠. <laughs> 장비를 선택을 잘했나봐, 하부는. <laughs> 아, 네, 아, 이쪽이 좀, 좀 들어갔네요. 그러면 아까 이렇게 해서 싹 당겨줘 가지고 항상 코너링은 판판하게 해줘야 좋습니다. 네, 차가, 어, 나, 뭐, 옆으로 안 밀리면서 잘 빠르게 나갈 수가 있어요. 어, 덤프들이 힘들어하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감안하셔야 돼요. 이렇게 대충, 이렇게 대충 펴주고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블레이드로 싹 밀겠습니다. 아주 잘 나오네, 잘 나와. 아, 이렇게 많이 밀어주면 또 다짐도 잘 되고 아주 좋아요.
예, 아, 이쪽으로 한 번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주 폭이 한 요만큼 받아야 되겠어요. 요만큼. 이게 골재 자꾸 나오니까 저도 털털거리고, 네, 이렇게 다짐까지 해주고, 이렇게 부채꼴로, 부채꼴로 들어, 이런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가기 때문에 부채꼴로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이쪽 이쪽 양방향으로 집어넣어주면 내 자리도 나오고 덤프 자리도 나오고, 또 저쪽에 들어가다가 또 빠지고 그러면 또 이쪽으로 받을 수 있고, 제가 왔다 갔다 하면 스데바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한쪽으로 하다 보면 덤프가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양쪽으로, 어, 양쪽으로 해놓으면 스데바 보기가 편해요. 예. 제가 중간에 왔다 갔다만 하면 되니까요. 아, 오늘 스데바 제가 봐야 되는데, 아, 느낌이 뭐 바닥 잡는다는 소리가 있긴 있더라고요. 그런 정보가 벌써 들어왔어요. <laughs> 아, 여기 사장님, 여기 최고 대빵이거든요. 이 덤프, 빨간 덤프가. 아, 너무 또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너무 무대포예요, 무대포. 아, 보세요. 차가 한쪽 바퀴야. 아, 이게 또 안전사고에 위험할 수 있으니까.
뭐가 구역이 그대로 있었구만.
아니, 아, 너무 잘해도 문제예요. 그 요, 아니란 생각하면 큰일 나요, 진짜. 어떻게 내가 빵 하기 전에 벌써 빠꾸를 그렇게 세게 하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laughs> 아, 지금 여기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어, 이 저번에 그 굴삭기 텐티비 사장님이 하, 하시는 말씀, 이 중간으로 가서 꺾어가지고 그 선형대로 봐야 되거든요. 덤프 라인이 빠져도 봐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멀리 돌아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그냥 막 대각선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지금 좀. 그러니까 아니란 생각하면 덤프가 좀 절벽 같은데, 어, 조금 스테바고가 좀 높은데 그런 데는 큰일 나죠, 진짜. 그냥 자빠지는 거죠, 짐 실려 있으니까. 아, 아니 빵 하기 전에 벌써 막 가버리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제가 그래도 영상을 다 찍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왜 그러면 이제 대각선 쪽이 항상 덤프가 더 들어가는 방향 쪽이니까 이쪽 흙을 더 채워줘야 돼, 이런 식으로. 그래야 덤프가 또 실수할 수 있는 방향이 있으니까 이런 채워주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 그러면 이제 대각선으로 들어가도 괜찮겠죠? 어.
네, 아, 근데 덤프가 안 걸리니까 이쪽으로 와 있어야 돼요. 아이고, 저 골재로 갔더니 아주 탈탈거려 가지고 여기서 네, 이제 이렇게 쭉쭉 이제 밀고 가면 돼요. 양쪽으로. 아하, 오늘도 몇 대야? 공육이 하나, 둘, 셋, 네 개. 내 느낌에는 공삼은 한 두 대. 아, 그렇게 오늘은 차들이 왔네요. 아, 지금 한참 바쁠 때라 악사바들은 엄청 들어오고, 덤프가 몇 대야? 다섯 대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브레이드 한 대, 음, 진동 한 대, 텐 한 대. 음, 아, 이 현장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네요. 어, 다들 자기 각자만의 일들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 근데 내 가람중기, 건설중기 어디서 많이 본, 아, 그 속초에 계시는 사장님인데 왜 장비들이 여기 육더블 우리 것도 가람중기 사무실이고, 이거 지금 유-, 지금 오는 육, 여기 오는 육더블도, 오는 육더블도 저기 우리, 우리 회사 거 아니거든요. 우리 회사 일 않거든요. 저분도 가람중기 차고, 그 이상하네 참. 그 이름이 좋은가? 저도 그걸 한번 따봐야 되겠는데. 어, 어, 방금 전에 지금 본 차 말고 그 전차가 흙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덤프를 밟아보니까, 어, 쑥쑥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좀 파도 남기려고요. 어, 그거 한 차 때문에 빠져가지고 중간에 빠져가지고 고생할 필요 없이 이렇게 과감하게 이쪽으로 제-, 제끼는 중이에요 지금. 어제도 저쪽에 좀 채워줘야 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어, 안 좋은 거는 이런 식으로. 가끔 가다가도 그래서 이렇게 비어있는 데가 큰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비어있으니까 이렇게 흙이 제낄 때가 있잖아요. 그죠? 또 운에 따라 참 아까 채웠으면 이걸 제낄 데가 없거든요.
아, 네, 이놈으로 살짝 위에 깔아야 되겠어요. 이놈으로. 어, 바퀴 자국 보이죠? 아, 이게 아까 안 좋아가지고 이런 경우는 흙이 묻어나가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마른 걸로 처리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도리를 해줘야 누가 오더라도 아, 앞에 길을 잘 만들어 놨구나. 시작이 반이거든요. 어, 대충 만들어 놓고 나면 시작부터 누가 오더라도 왜 있다는 식으로 막 스데바를 봤다느니 막 그런 게 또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그냥 좋자고 이렇게 하, 하는 거니까 이렇게 누가 오더라도 편하게 일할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게, 예, 장비인 아닙니까? 서로 <laughs> 장비들끼리 일하니까 이런 식으로. 아, 이제 잘 안 묻네요. 계단에. 오, 어, 이렇게 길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밀어주면 그 덤프들이 들어올 때 시각적으로 볼 때 안정감이 있게 보여요. 막 뒤숭락뒤숭 막 바가지로만 날아지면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길같이 안 보이니까 사람이 좀 두려운 감이 생겨요, 원래 그런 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잘 밀어주면 사람들이 눈으로 보고 들어올 수가 있어요. 판판한지 깊은지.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 주지, 이렇게 해주면. 원래 바가지로 하게 되면 음, 뭐야, 뒤숭락숭 뒤숭락숭 그렇게 되거든요, 원래. 아, 저 다짐이 자야 되니까. 어, 이렇게 다짐 많이 해줬죠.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저는 힘들지만 저도 나중에는 편해요. 이렇게 하면 편해. 그럼 덤프들도 이제 알아서 이제 골고루 밟아줄 거면, 나갈 덤프들은 들어올 때는 뭐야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나갈 때 저는 골고루 밟고 나가주시는 분들이 진짜 베테랑이세요. 뭐 한쪽만 밟고 다니는지는 <laughs> 이해가 안 가. 꼭 그러신 분들이 있더라고 보니까. 예. 이런 식으로는 덤프가 저절로 확 못 돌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밥을 채워줘야 돼요. 이제. 이제 쉬는 시간이에요, 쉬는 시간. <laughs> 아, 이렇게 바가지 들고 있으면 안 되는데 걱정이네. 그러네. 네, 보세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아, 이 정도 서 있으면 딱 좋아요. 음, 또 덤프랑 이렇게 인사도 한번 하고. 인... 네, 아, 저 잘렸어요. <laughs> 아, 저기까지만 해놓고 우리 공룡 형님이 오셨어요. 제가 길만 싹 만들어 놓고, 아까 그랬죠? 느낌 이상하다고. 언제 어디서 갈지 모른다고. 예, 저는 나라시어 평탄 작업하러 갑니다. 저렇게 해주, 해주니까 우리 형님들이 또 일하기 편하잖아요. 길을 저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예, 저는 이제 딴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스마트굴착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